자, 시작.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노라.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주보에는 짧게 들어갔지만 따라합시다. 마귀는 항상 언제나 우리를 목적에서 이탈시킨다. 시작. 마귀는 항상 언제나 우리를 목적에서 이탈시킨다. 아멘이죠. 여러분, 교회 온 목적이 뭐냐면 교회 온 목적은 은혜 받는 거예요. 다시 내가 물으면 대답해 주세요. 교회 온 목적이 뭐죠? 은혜 받는 겁니다. 그런데 마귀는 항상 이 목적에서 우리를 이탈시켜요. 우리 구원받는 게 목적이에요. 천국 가는 게 목적입니다. 은혜 받는 게 목적이에요. 하나님의 축복 받는 게 목적이에요. 근데 항상 이 마귀는 우리를 목적에서 이탈시킨다는 거예요. 오늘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나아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본문에 등장하는데 이 사람의 문제가 하나 있는데 문둥병에 걸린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문둥병이라고 하는 문제를 안고 있던 나아만 장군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들었는데 이스라엘에 가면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 있는데 그에게 가면 당신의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그리고 이 나아만이 문제의 목적인 답을 찾아서 하나님의 종 엘리사가 있는 곳까지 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답을 얻었어요. 뭐라고 했는가 하면, 자, 열왕기하 5장 10절에 열왕기상 5장 10절 봐요. 자, 시작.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아멘. 자, 다시 봐요. 자, 문제의 목적은 답을 찾는 거라 그랬죠. 나아만의 문제는 문둥병에 걸린 것입니다. 그런데 자, 저 이스라엘에 가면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는데 그에게 찾아가면 당신 병이 나을 거라는 말을 듣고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답을 얻은 거예요. 요단강에서 7번 씻으면 이제 낫는다. 자, 답을 얻었잖아요. 그렇죠? 목적이 달성되는 순간이죠. 그런데 마귀는 항상 이 목적에서 우리를 이탈시킨다 그랬죠. 어떻게 이탈시키나 봅시다. 11절입니다. 자, 시작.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야, 이게 무서운 거죠. 그래서 답을 얻었는데 목적이 달성되는 순간인데요. 마귀는 항상 이 목적에서 우리를 이탈시킵니다. 뭘 가지고 이탈시키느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육신의 생각을 갖고 항상 목적에서 우리를 이탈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갖고 있는 육신의 뭐냐? 로마서 8장 6절 7절을 봅시다. 로마서 8장 6절 7절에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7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아멘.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답을 줘도요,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해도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기 때문에 그 말씀에 굴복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육신의 생각이 그렇게 우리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늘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주시는 응답을 갖다가 가로막는 게 뭐냐면 바로 당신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 잘 들어보세요. 한번 따라합시다. 마귀는 똑같은 것을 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역사한다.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 그죠? 손 한번 이렇게 들어봐요. 자, 같이. 마귀는 똑같은 것을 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역사한다. 시작. 마귀는 똑같은 것을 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역사한다. 믿으면 아멘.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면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그래요. 그래서 마귀가 날마다 새로운 방법을 가지고 역사한다 그러면 우리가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똑같은 것을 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역사하는데 언제부터 언제까지라죠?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근데 우리가 똑같이 당하는 거예요. 그 똑같은 것이 뭐냐? 똑같은 방법이 뭐냐? 바로 내 생각, 육신의 생각을 갖고 역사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귀한테 붙잡힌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언제나 내 생각을 고집하고 언제나 자기 생각대로 살고 자기 생각대로 말하고 자기 생각을 고집하는 거예요. 깨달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부터 지금까지라 그랬잖아요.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랬죠. 믿으면 아멘. 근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안 따먹었어요? 따먹었습니다. 그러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아니면 아담 하와 자기 생각입니까? 아담 하와 자기 생각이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했어도 마귀한테만 탁 붙들리면요, 하나님 말씀 소용없습니다. 언제나 자기 생각으로 돌아가고 자기 생각대로 결정하고 자기 생각대로 판단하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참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믿으면 아멘. 자, 그러면 보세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하지만 실제는 우리는 늘 나아만처럼 나아만의 입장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아만의 입장에 서면 나아만이 옳다. 시작. 나아만의 생각에 동의하면 나아만이 옳다. 시작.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아유 그래도 나는 좀 다르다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다르지 않아요. 우리는 늘 나아만과 똑같은 입장에 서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물어볼게요. 문둥병이라는 것이 쉽게 나을 수 있는 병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에요. 쉽게 고칠 수 있는 병이에요? 불치병이에요? 불치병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나아만이 이 생각에, 자기 생각에도 문둥병은 나을 수 없는 병이라는 것을 자기 스스로도 알고 있어요. 이해가 되죠? 그런데 고침받으러 그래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스라엘에 와서 그래도 고침받고자 왔는데, 그리고 기대를 했는데 물에서 씻으면 낫는다 그러니까 이 나아만이 성질을 낸 거예요. 왜? 문둥병 못 고치는 병이라고 자기도 알고 있어. 그런데 세상에 다른 것도 아니고 물에서 씻으면 낫는다고 그러니까 갑자기 성질을 해서, 야, 니들 장난치냐 지금? 이 자식들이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하고 막 성질 내는 거예요. 나아만의 입장에서는 나아만이 옳다 그랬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 재미 좀 나게 해봐요. 나 오늘도 씻었걸랑? 나 어제도 씻었걸랑? 다시 나 매일매일 씻고 살걸랑? 그런데 물에서 씻으면 낫는다고? 너 지금 장난하냐? 성질 낼만 하죠. 왜? 문둥병은 못 고친다는 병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고, 그런데 무슨 좀 어려운 걸 시키면 좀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 물에서 씻으면 낫는다고 그러니까 성질이 난 거예요. 자, 우리는 이거예요. 자, 하나님의 역사는 이런 겁니다. 늘 우리가 생활하는 이런 생활, 그냥 늘 생활하는 그 생활 속에서 하나님은 기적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특별한 기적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은 기적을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똑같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기적을 기대하지 않고, 또 기적이라는 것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평범한 삶 속에서가 일어난 게 아니라 무슨 특별한 경우에 기적이 일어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가 늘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삶의 현장에서, 늘 우리가 생활하는 그런 생활 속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씻었어요. 어제도 물에서 씻었습니다. 난 매일매일 물에서 씻고 살아요. 그러니까 물에서 늘 씻었어. 그런데 물에서 씻는다고 문둥병에서 고침받는다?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죠. 왜? 나는 10년 동안, 20년 동안, 30년 동안 물에서 씻었어. 그런데 피부병 하나도 난 적이 없어. 그냥 더러운 거 정도, 그냥 때 묻은 거 정도 씻는 거지. 물에서 씻는데 문둥병에서 고침받아 있을 수 없는 거죠. 우리는 오랫동안 갖고 있는 이런 생각들이 늘 평상시에 하나님의 우리 생활 속에서 수없이 많은 기적을 만들어 주시려고 해도 우리는 그런 기적들이 우리 삶 속에서 경험되지 않는 것은 늘 타성해졌고 습관해진 그런 우리의 삶이 그냥 우리를 지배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들려야 돼, 말씀이. 알아듣고 있나요? 또 해봐요. 나 어제도 씻었걸랑? 나 오늘도 씻었걸랑? 그래. 그래서 너에게는 기적이 없는 거야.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한 말이 있습니다. <coughs> 따라합시다. 오늘은 어제와 전혀 다른 새날이다. 믿으면 아멘. <coughs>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한 번도 똑같은 날을 주신 적이 없다 그랬어요. 나는 이걸 믿어요. 늘 잠자고 아침에 일어나고 똑같은 생활을 갖지만 오늘은 어제와 전혀 다른 새 날이다. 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새 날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날이 되어야 하라. 나아만에게 매일매일같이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하고 씻고 또 어제도 씻었고 매일매일 씻었어. 매일매일 똑같은 날 반복되는 날이 아니고 오늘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새 날이란 말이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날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종을 만났고 하나님의 종이 요단강에서 10번 씻으면 낫는다고 말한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아멘. 듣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는 똑같이 교회 옵니다. 늘 똑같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앉아서 찬양하고 똑같이 기도하고 똑같이 앉아 있는 거야. 늘 그러다가 또 예배 드리고 가는 것입니다. 제발 그렇게 똑같은 날로 여기지 말고 오늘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오늘은 내게 주신 어제와 전혀 다른 새 날이다. 오늘 말씀이 들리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깨달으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물에서 씻으면 낫는다고 그러니까 성질을 내는 거죠. 알아듣고 있나요? 그럼 어떻게 나아만이 문둥병에서 고침을 받았습니까? 어떻게 고침 받았는지 아십니까? 그렇게 내 생각을 막 고집하고 있다가 보다 못해서 사람들이 주변에서 얘기합니다. 장군님, 아니 물에서 씻는다면, 씻어서 낫는다면 그거 못할 이유 없잖아요. 아니 낫기만 한다면 그보다 더한 일을 시켜도 하겠네요. 아니 일단 씻어보고 나서 안 나면, 낫지 않으면 그때 가서 성질 내도 늦지 않잖아요. 어려운 거 시킨 것도 아니고 물에서 씻으면 낫는다는데 아니 그걸 못할 일이 없잖아요. 우리 조금 재미나게 한번 해봐요. 이렇게 주먹을 쳐봐.
옆에 사람 보면서 해봐. 자, 크게 좀 인상도 좀 쓰면서 해봐요. 자, 문둥병에서 낫는다는데 시작. 그걸 못해요. 그래? 요게 나아만의 귀에 들어온 거예요. 이 말이 나아만의 마음을 움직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니, 그보다 더 어려운 걸 시켜도 문둥병에서 낫는다면 그보다 더 어려운 걸 시켜도 할 수 있는 건데, 아니 그냥 물에서 씻으면 낫는다는데 그걸 못하냐고. 씻고 나서 안 나면 그때 가서 성질내도 늦지 않잖아요. 낫기만 하다면 요단강이 아니라 요단강보다 더 어려운 거를, 더 큰 걸 시켜도 언제든지 할 수 있는데 문둥병에서 낫기만 한다면 그렇잖아. 근데 물에서 씻으면 낫는다, 그걸 못합니까? 그게 마음이 동한 거야. 그래서 나아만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이 무릎 꿇리면, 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을 무릎 꿇으면, 내 생각이 무릎 꿇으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조금 전까지 내 생각에는 하고 고집하고 승질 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틀린 말 아니잖아. 그래서 사람들의 말을 듣고선 요단강 가서 7번 씻었더니 문둥병에서 깨끗하게 고침 받았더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아멘? 자, 우리는 늘 말씀을 들어요. 근데 그 말씀이 내게 기적을 만들지 못하고 그 말씀이 내게 어떤 역할도 있다는 건 불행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그 말씀이 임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목사가 강조하잖아요. 말씀이 말씀으로 들려지게 해 주옵소서. 아멘. 그런데 육신의 생각이 얼마나 무서우냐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란 말이에요. 말씀을 듣지 못하고 차단시키고, 말씀을 들어도 순종하지 않도록, 굴복하지 않도록 차단시키고, 하나님의 내게 오는 축복을 차단시키고, 내게 하나님 주시는 기적을 차단시키고, 언제나 육신의 생각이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을 고집합니다. 말씀이 말씀으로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이 무릎 꿇을 때, 그때부터 기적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답 같지 않아도 하나님의 답이라면 답이다. 아니, 물에서 씻는다고 문둥병이 낫냐고? 그건 내 생각이야. 네 생각이 답 같지 않아도 하나님의 답이라면 답이다. 이걸 여러분 가슴에 오늘부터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안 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축복하시고 응답을 주는데 내 생각으로 우리는 늘 판단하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예? 내 생각이 맞아야 돼. 내 생각이 이해가 돼야 돼. 내 생각이 공감이 돼야 돼. 근데 이건 내 생각 안 맞아. 물에서 씻으면 낫는다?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내 생각이 안 맞아. 응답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다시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을 무릎 꿇려라.
할렐루야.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른 거예요. 답 같지 않아도 하나님의 답이라면 답이라니까. 할렐루야. 내가 옛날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는 돈 많은 여자하고 결혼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니까요. 내가 뭐라고 기도했다고? 돈 많은 여자하고 결혼해달라고 기도했어. 근데 하나님은 내 기도를 무시하시고 우리 사모를 만나겠는데 똥구녕에 찢어지게 가난한 여자를 만났어 내가. 에? 뭐가 찢어져요? 똥구멍에 찢어지게 가난한 여자를 만난 거야. 나는 어떻게 기도했다 그랬어? 돈 많은 여자. 그런데 하나님은 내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게 아니고 나는 돈 많은 여자를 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똥구녕에 찢어지게 가난한 여자를 줬어. 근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난 그때 목사가 되지 않았거든. 근데 하나님이 나를 목사로 만드시려고. 나 결혼해서 신학했어요. 결혼해서. 나를 목사로 만드시려고 하나님이 기도하는 여자를 만나게 한 거야. 아멘. 그때는요, 우리 사모가 산기도도 하고 기도를 5시간 이상씩 했어. 할렐루야. 얼마나 많이. 그래서 내가 산기도 가서 만나. 산기도. 산기도 가서 내가 뿅 간 거야. 어? 산기도 갔는데 청년들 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이제 돌아가면서 산기도에서 기도 제목을 얘기하는 거야. 청년들 돌아가면서. 근데 우리 사모가 기도 제목을 얘기하는데 신학대학을 가게 달라고 기도. 주의 길을 간다는 거야. 그때 내 마음이 가슴이 벌렁벌렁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랬지. 신학은 내가 할 테니까 나한테 시집 오면 부부는 한 몸이잖아. 뭐 돈 들어서 둘이 해. 내가 하면 되는 거지. 할렐루야. 아, 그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은 전혀 달라. 할렐루야. 나는 뭐라고? 돈 나는 여자 달라 기도했어. 근데 하나는 뭐야? 기도하는 여자를 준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다 따라합시다. 기도는 내 마음대로, 응답은 하나님 마음대로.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시는 답이 진짜야. 답 같지 않아도 하나님의 답이라면 답이야. 물에서 씻으면 낫는다. 그러면 낫는 거야. 내 생각을 고집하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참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열왕기상 3장 4절 5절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3장 시작. 이에 왕이 제사하려 기브온에 가니 거기 산당의 크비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으니 하나님이 감동을 받은 거야. 1000번제 대단한 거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 하냐면 5절에 봐. 5절에 <clears throat> 시작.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니라. 하나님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1000번제를 솔로몬이 드렸더니 하나님이 감동받아가지고 야, 너 원하는 거 다 말해줘. 내가 네가 원하는 거 다 해줄게. 뭐든지 말해봐. 그러면 여러분 나 같으면 한 1000억 달러 그럴 거야. 응? 아우, 그래가지고 그냥 빚도 갖고 세계 선교도 하고 말이야. 어? 그러지 않아?
그래, 넌 잘났다 그래. 아유, 그래. 나는 그렇게 구할 것 같아. 근데 솔로몬이 뭐라냐면, 자 봐요. 6절이 5절 봐. 시작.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구하라 했잖아. 근데 9절을 봐. 하나님이 이제 그렇게 구하라 했더니 뭘 구했는가 봐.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을까? 듣는 마음을. 뭘 달라고? 듣는 마음을 종에게 달라는 거야. 아멘? 야, 이게 미친놈이야. 아니, 아유, 저런 등신. 아니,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감동받아서 너 원하는 거 있으면 다 말해. 내가 다 들어줄게. 그러면 그냥 내게 이런 권세를 주고 능력을 주고 말이야. 세상을 달라 그러고 막 얼마나 구할 게 많아. 근데 세상에 듣는 마음을 달라 그래. 그런데 보세요. 10절에 뭐라 그랬니? 10절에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며 뭐야? 듣는 마음을 달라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딱 들은 거야. 그러니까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감동받아주고, 하나님이 그때 표현이 여러분 잘 모르지만 내가 상상해 보니까 하나님 표현이 있을 것 같아. 하나님이 감동받아가지고 막 하나님이 막 가슴이 떨리는 거. 이놈 봐라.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감동받으니까 보세요. 하나님 마음에 딱 맞았잖아. 그러니까 13절 봐. 13절에 봐봐. <clears throat> 시작. 내게 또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 구했어 안 구했어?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내게 준다는 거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어. 할렐루야. 그러니까 부귀와 영광을 구한 게 아니라니까 듣는 마음을 달라 그랬더니 하나님이 구하지 않은 부귀의 영광도 줬어. 이게 진짜야. 오늘 좀 깨달아야 돼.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면 그냥 되는 거야. 아멘. 듣는 마음을 달라고 오늘부터 기도해. 그럼 부귀와 영광도 같이 준다 하나님이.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나 모르겠네. 자, 자식을 키우는 아버지가 자식이 너무 이쁘니까 야, 너 원하는 게 있으면 다 얘기해라. 아버지가 다 해줄게. 진짜지 아버지? 그런 마 진짜지. 그래 아버지 나 그럼 벤츠 사줘. 아버지 BMW. 그렇게 말한 게 아니고 이 자식이 뭐라 하냐면 아버지 나 BMW 뭐 벤츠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아버지가 말씀하면 언제나 아버지의 말씀을 아버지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그런 듣는 마음을 갖기 원합니다. 그럼 아버지가 얼마나 감동이 되겠어. 아니 그래 안 그래? 그럼 아버지가 그래? 그냥 다 주지. 이해가 됩니까? 못 알아듣는 두 사람이 있어. 동화책 우리에게 동화책. 예? 금도끼 은도끼 도끼 알아? 나무꾼이 나무 도끼를 갖다가 물에 빠뜨렸어. 그래서 그 막 울고 있으니까 산신령이 물에서 나와서 금도끼를 가지고 나와서 이거 네 도끼냐? 아니에요. 은도끼 이거 네 거냐? 아니에요. 그냥 썩은 거 다 오래된 도끼 이거 네 거냐? 예, 그게 내 겁니다. 그랬더니 산신령님이 감동받아가지고 금도끼 은도끼 다 너 가져라 줬대야.
그 소문을 듣고 이웃에 사는 사람이 이 그래요? 그리고 자기도 물에다가 도끼 빠뜨렸어. 그 산신령이 올라왔대요. 그래가지고 금도끼 가지고 이거 네 거냐? 예, 제 겁니다. 예라 이 싸가지 없는 놈아. 그래가지고 좀 알아들었으면 좋겠네. 할렐루야. 진짜 알아들었지? 그럼 듣는 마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마음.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룬다. 빛이 있으라니 그대로 되니라. 그게 하나님 말씀이야. 하나님 제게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듣는 마음을 주세요. 여러분, 그래서 데살로니가 2장 13절에 뭐라 그랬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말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으라. 어? 그러니까 꼭 내 생각이 말이요, 하나님 말씀으로 받을 수 없도록 내 생각이 딱 그래. 왜 또 저런 말하지? 나 들으라 그러는 거 아니야? 에, 그래. 아이고 오늘 또 까네. 더럽게 까네. 아이고 제발 그런 수준에서 좀 벗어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해봐. 여러분, 대박 터집니다. 내 인생이 바뀌어. 아멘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택한 자에게는 반드시 이 듣는 마음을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이죠. 창세기 17장 1절 봐봐. 시작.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자, 이게 봐요. 아담 이후로, 불순종한 아담 이후로 하나님의 인류의 죄가 들어왔잖아. 그래서 아담 이후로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을 택하잖아. 그 택한 자에게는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순종할 수 없는 사람이 된 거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을 만큼 타락한 사람이 됐단 말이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택할 때는 반드시 이제 그다음부터 택한 자들에게는 뭘 주냐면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이 말은 뭐냐면 너는 내 앞에 이제 순종하여 흠없이 살아라 이 말이야. 다시 새번역 성경으로 봐봐. 새번역 성경 시작. 아브라함의 나이 99이 되었을 때에 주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에게 순종하며 흠없이 살아라. 아담 이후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란 말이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새롭게 하나님 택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아브라함이 가신 약속 이 말씀을 던지는 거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너는 내 앞에 순종하여 흠없이 살아라. 내가 그렇게 해주겠다. 알아듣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택한 자에게는 바로 이렇게 언약을 맺으셔가지고 아담 이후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없고 불순종하는 인간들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을 새롭게 택하신 다음에 택한 자에게는 반드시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야. 자, 알아듣고 있습니까? 그래서 신명기 30장 6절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자, 시작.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신명기 30장 6절이라니까. <clears throat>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한다. 하나님의 택한 자에게 마음에 할례를 행하시는 거야. 왜 할례를 행하시냐면 다시 이걸 갖다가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시작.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마음과 당신들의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셔서 뭘 줘요?
순종하는 마음을 주신다. 믿으면 아멘. 그러니까 아담 이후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고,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고, 그 죄인들은 뭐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없을 만큼 이미 타락한 죄인이란 말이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새롭게 하나님의 사람을 택하셔서는 그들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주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도록 하셨다 이 말이야. 아멘입니까? 할렐루야. 이게 중요한 겁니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로마서 2장 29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면지 유대인이 유대인이면 할례는 어떠하죠? 할례는 마음이 아닌가. 왜 할례를 마음이 하냐면 다시 봅시다. 우리 육신의 생각이, 육신의 생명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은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거야. 아멘. 그럼 육신의 생각과 마음이 뭡니까? 로마서 8장 6절 7절 다시 봅니다. 로마서 8장 6절 7절 다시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7절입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믿으면 아멘. 그럼 우리 육신의 마음이 뭐야? 전도서 9장 3절에 보겠습니다. 전도서 9장 3절에 시작. 모든 사람의 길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뭐요? 악이 가득하다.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그들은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어. 악이 가득한 마음, 이 미친 마음을 품고 있어. 그래서 다 돈에 미치고 세상에 미치고 여자에 미치고 남자에 미치고 주식에 미치고 다 미쳐 사는 거예요, 세상에. 알아듣고 있나요? 이제 이런 마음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새롭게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에게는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그 말은 뭐야? 너는 내 앞에 순종하여 흠없이 살아라. 그렇게 살도록 내가 해주겠다. 그리고 택한 자들에게는 그렇게 약속하시고 마음의 할례를 행해서 그런 삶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는 삶을 살도록 해주셨다 이 말입니다. 믿으면 아멘. 그래서 로마서 2장 29절을 보겠습니다. 자, 오직 이면지 유대인이 유대인이면 할례는 어떠한다고? 마음에 하는 거예요. 마음에. 이것을 우리가 현대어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현대어 시작. 참 유대인이란 그 마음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자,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란 그 마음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놓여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는 표면적으로 할례를 받아 몸의 일부를 잘라내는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래 봐요. 마음과 생각이 완전히 바뀐 사람을, 완전히 변화된 사람을 찾으신다 이 말이죠. 믿으면 아멘. 자, 육신의 생명으로 태어난 사람은 육신의 생각으로 살아. 그건 뭐예요? 육신의 생각은 마귀가 붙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한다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새롭게 하나님의 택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지 못하도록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주신다. 아멘. 그래서 여기 뭐예요? 마음과 생각이 완전히 변화된 사람을 찾으신단 말이죠. 믿으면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에게 할례를 행하셔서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해 주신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아만을 보면서 마귀는 항상 목적에서 우리를 이탈시키는데 어떻게 우리는 육신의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없도록 마귀는 항상 우리를 목적에서 이탈시킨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마귀가 우리를 목적에서 이탈시키는 가운데서 우리가 진짜 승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완전히 변화돼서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